나마스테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, 조랑무비 한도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원래 아는 사람하고 그 영화를 박정희 경제대국을 꿈꾼 남자, 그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, 그 사람이 뭐 다른 다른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늘 못 간대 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침대 위에서 뒹굴뒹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또 뭐 할 게 별로 있습니까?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애기가 잘못한 걸 이제 나무라는 그런 영상이 있어가지고 보다가, 아 그래, 이건 한번 좀 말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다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러분, 요즘 참 애들 키우는 젊은 부부들, 젊은 부모님들 참 어렵죠. 뭐 잘해야 하나, 또 뭐 둘 낳은 자식, 딸이든 아들이든 그 참 귀하게 참 왕자같이 왕같이 키우고 싶죠, 물론. 그렇지만 또 어쩔 수 없이 제재를 가해야 된다는 걸 압니다. 그렇지만 마음이 아파서 애들 쉽게 제재를 못하죠. 학교 보내놓고 선생이 애를 뭐 벌 준다, 뭐 제재를 가한다 해가지고 고소까지 하는 그런 세상입니까? 그런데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. 난 어릴 때 애들 키울 때, 물론 그 전에 내 가장 친한 친구 20년 전에 죽은 지 20년 됐습니다만, 그 친구하고 같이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한 게, 애들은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된다. 반드시 애들을 나무랄 때는 회초리로 애들 때려야 되고, 손이나 감정에 못 이겨가지고 애들 때린다거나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고 둘이서 술 마시면서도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냈는데, 반드시 집에는, 방에는 회초리를 매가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. 때릴 일 있으면 반드시 매로 때려야 된다. 손을 갑자기 성질을 못 이겨가지고 손으로 때려야 되면 감정이 개입돼 가지고 <clears throat> 애들한테 <clears throat> 아주 나쁜 그 기억을 줄 수 있으니까, 그리고 또 내 그 감정을 못 이겨서 애들이 잘못한 것보다 훨씬 더 큰 그 체벌을 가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매를 준비해서 매를 때려야 된다. 그런 이야기를 늘 하고, 우리는 어릴 때, 애들 어릴 때 그걸 실천했습니다. 반드시 매를 때렸습니다. 손은 절대로 안 됩니다. 우리 둘이서 이야기할 때 그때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, 왜 매를 때려야 되냐? 적어도 그 애들의 금방 손이 가게 되면, 깊은 생각을 하기 전에 일단 손부터 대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적어도 반드시 매를 때려야 된다는 이 원칙을 가지고 있으면, 매를 애들이 세워놓고 매를 잡을 때까지, 그리고 매를 가지고 애들 종아리에 댈 때까지, 그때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. 생각하게 되면, 야, 이걸 지금 이 상태를 어느 정도까지 체벌해야 되는지, 어느 정도 매를 때려야 되는지, 그걸 깊이 생각을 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적어도 애들을 나무랄 때는 왜 나무라야 되는지, 그리고 어느 정도 나무라야 되는지, 그걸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난 다음에 애들 때려야 된다. 매를 때려야 된다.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, 그래, 매는 반드시 그 매를 때려야 된다. 이런데 그 이야기를 하고 그랬었는데, 나 뭐 그 친구는 뭐 애들 자란 거 보면 뭐 그랬으리라 생각합니다만, 난 반드시 그랬습니다. 애들 2살, 3살 때부터. 애들이 이게 매를 때리면 이게 좋은 점이요. 한번 들어보세요. 만약 우리 아들이 잘못했다. 뭘 잘못한 게 있다. 그러면 일단 이게 뭐를 잘못했는지 이해하려 합니다. 이거 이런 일인데 이게 잘한 거냐 잘못한 거냐. 그러면 애들 다 압니다. 잘못했습니다. 그럽니다. 그러면 매 가져오너라. 매를 가져와요. 그럼 매를 들고, 그럼 네 생각에는 이만큼 잘못했는데 몇 대 맞아야 될 것 같으냐? 몇 대 맞으면 될 것 같으냐? 그럼 애들은 보통 2대 내지 3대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지가 생각했을 때도 엄청나게 잘못했다 싶으면 4대까지 애들 이야기하죠. 그럼 보통 2대, 3대입니다. 지금 그 아프다 그런 것도 알고 잘못했다 그건 아는데, 그 정도면 내 죄값이 되지 않겠느냐. 애들 스스로 압니다. 그걸 보통 2대, 3대 정도 때리거든요.
그러면 애들도 그 자기가 선택한 거기 때문에 마음으로 받아들이고, 부모도요, 아무리 애들 잘못해도 애들 종아리를 매로 때려놓고 마음이 편한 부모가 없습니다. 가슴이 아파요. 그때 애들을 일단 때려야 됩니다. 잘못했으니까. 때리고 그 다음에 그 종아리 보면서 가슴이 아플 때 그때 애들 한번 안아주면 애들은 참 그 사랑을 느끼죠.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에 그 사랑이 느껴지고, 그러니까 애들 교육이 저절로 되는 겁니다. 애들이 생각하잖아요. 내가 뭘 잘못했는지 그걸 각성을 시켜주고, 그러면 애들은 이제 지가 스스로 몇 대 맞을 건가 그걸 결정할 때 내 죄가, 내 잘못이 어느 정도라는 걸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. 그걸 어릴 때부터 그 마음에 늘 느끼게 함으로 해가지고 이 애들 사회생활 할 때 어떤 걸 하면 안 되고, 이것을 했을 때 어떤 그 벌이 따른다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행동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매가 필요한 겁니다. 손으로 때리면 화가 많이 났을 때는 나도 이성을 잃고 일단은 내 속이 시원할 때까지 흡족할 때까지 때리게 됩니다. 그러면 애들한테 마음에 굉장히 큰 상처를 입히게 되죠. 부모에 대한 원망, 미움 같은 게 이런 게 생기죠. 그런데 매를 들게 되면 그런 잘못된 경우를 막을 수 있다는 거죠. 나도 생각할 수 있고 애들도 생각할 수 있는 시간. 그게 매가 그 주는 그 교육의 효과입니다. 그거는 여러분들이 젊은 부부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좋은 교육법입니다. 뭐 요즘 뭐 자식 귀하지요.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뭐 식당이나 공공장소에 애들 떠들고 뛰어다니고 막 마음대로 그 해도 되도록 놔두는 요즘 세대, 이게 애들을 위해서 그걸 제재해야 됩니다. 잘못된 거잖아요. 누가 봐도 애들 스스로도 알 거예요. 한마디만 해주면. 그러면 알면 그거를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고 그걸 깨우치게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사회가 바로 돌아가요. 이 사회가 바로 돌아가야 그 자식들도 그 앞으로 이 사회에 들어와서 같이 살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사회를 바른 쪽으로 유지해 가는데 그 일조를 하게 되는 거죠, 스스로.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되고, 그런 교육으로 자식을 키워야 이 사회가 바로 돌아갑니다. 내 자식 귀한 줄 말고 그 보호만 하다가는 그게 결국은 그 내 자식의 앞날을 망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 요즘 젊은 부부들한테 그 오늘 이 시간 빌어서 말씀드립니다. 애들을 제재를 하세요. 잘못된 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우리 사회 통념으로 봐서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인식을 시키고 제재를 해야 됩니다. 매를 때릴 땐 때리고, 뭐 용돈을 뭐 <clears throat> 조정한다든지 이런 제재를 가해야 됩니다. 그래야 자식이 바른 인간이 되고 바른 이 사회 조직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야 우리 사회가 잘 돌아갑니다. 이 사회 잘 돌아가야 먹고 살기도 편하고 그 방법도 생길 거 아닙니까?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하면서 자식을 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갑자기 이게 매에 대해 가지고 내가 생각했던 거를 한번 말씀드리게 됐네요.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